아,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육백사십칠 일 되는 미국 대사관 지킴이 시민들의 행동일입니다. 아, 뭐 뉴스를 안 봐야 되는데 뉴스를 보면은 좋은 일보다 나쁜 일, 평화로운 일보다 갈등 있는 일들이 더 많습니다. 특히 이 모든 일을 만드는 집단이 뭐 여의도에 있는 정치 집단, 아, 그 중에서도 아, 과방위를 보면은 최민희가 위원장입니다. 과방위를 보면은 아, 지겨울 정도로 뭔가 어떤 목적을 갖고, 또 최민희가 여자 아닙니까? 집요할 정도로 뭔가를 지키려고 악의적으로 청문회도 하고 하여튼 사람 잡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에, 거기에 나간 분들이 잘 싸우고 있습니다. 아주 잘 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국회의원들이 이번 어, 국정감사, 뭐 각종 청문회를 통해서 망신을 많이 당하고 있습니다. 국민들부터 공무원들부터 망신을 많이 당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국회의원들이 국민 위에 군림하는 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국민에게 더 많이 알려야 됩니다. 국회의 그 권한이 절대적 권한이 아니라는 것을 국회의원들에게 인식을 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국민들이 국정감사를 하든 청문회를 하든 국회에서 일어나는 일은 국회 티비를 통해서 생중계를 되고 또 많은 언론을 통해서 중계를 되고 있습니다. 이제 국회의원들을 무식하고 지독하고 뭔가 의도를 갖고 있는 국회의원들은 망신을 줘야 됩니다. 국민이 지켜보는 그런 화면을 통해서. 최민희는 제가 볼 때 방송 장악을 위한 악역을 스스로 하고 있습니다. 정치인들을 반드시 심판해야 합니다. 지금 이십이 대 국회가 대한민국 헌정사의 가장 저질 국회요, 가장 비생산적, 생산성이 없는 국회를 하고 있습니다. 저렇게 무식한 국회의원들이 어떻게 국회 여의도에 입성했는지 진짜 의안이 분명합니다. 얼마 전에 김문수 장관이 장관, 노동부 장관이 되기 위한 청문회를 하는데 민주당 여자 국회의원이 하는 소리 왈, 제주 사삼 사건을 폭동이라 했죠. 그러니까 김문수 장관이 예, 그건 공산 폭동입니다 이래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무식한 여자 국회의원이 하는 말 왈, 그거는 부정선거에 대한 시민들의 반란이었다, 뭐 한 거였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니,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삼일은 사삼 폭동은 서, 선거도 없었고 투표도 없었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 그런데 부정선거 얘기를 하고 그런 무식한 인간을 픽업했던 저 민주당이야말로 무식정당입니다. 무식정당. 민주당에는 민주가 없고 지식이 없고 무식만 있습니다. 악바리들만 있습니다. 욕쟁이들만 있고 사기꾼들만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기꾼, 도둑놈, 악바리들이 지금 선량한 사람들을 상대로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 진행되고 있는 방심위 같은 경우도 보면은 유희림, 지금 방심위원장이 유희림입니다. 방심위원장이 방심위를 잘 지켜가고 있습니다. 김만배 신학림, 이 둘은 구속되어 있지 않습니까? 김만배는 천하의 사기꾼, 범죄자입니다. 이재명의 책사입니다. 이재명의 그 많은 돈, 아마 만배는 다 알고 있습니다. 이재명과 함께 했던 일들 만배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 만배가 신학림을 만나갖고 대통령을 이재명을 만들자. 그래서 오만 공작을 합니다. 그 공작 중에 대법원 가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재명이가 대법원에서 정치 판결, 판사들로 인해서 구명을 받는 일도 만배가 했습니다. 또 언론을 통해서 어떻게 이제 언론 조작을 해서 윤석열을 떨어뜨리고 이재명을 당선시키기 위해서 신학림하고 허위 가짜 뉴스를 생산해서 뉴스타파 그리고 엠비씨 확산되게 만들고, 이거 김만배 했는 일 아닙니까? 그래서 이게 거의 가짜 뉴스라 밝혀져서 이 둘이가 구속됐습니다. 근데 이 사건에 대해서 이게 보도가 되자 많은 국민들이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다가 이게 잘못된 방송이다, 방송위에 이걸 심의해 주십사 하고 한 백팔십여 건을 민원이 들어왔대요. 그 중에 유림의 지인, 유림 위원장의 지인 한 일곱 명이 민원을 했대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백팔십여 건에 일곱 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닌데 백팔십 명은 놔두고 일곱 명에 대해서 왜 민원을 넣었냐 해갖고 집중 공격을 하면서 이게 유림이가 사주해서 넣었다, 민원 사주했다고 그걸 공격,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백팔십여 명의 민원자들은 철저하게 그 익명성을 보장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 명단을 다 들고 샅샅이 가족까지 조사를 했는 놈들이 있으면 누구? 바로 방심위에 있는 언론노조, 이런 인간들은 진짜 북한 갔으면 이런 인간들은 총살, 총살입니다. 전 세계 어느 나라도 이런 인간들은 총살입니다. 그런데 이런 인간들이, 범법자들이 지금 수세 밀리고 하다 보니까 이제 범법자로 조사를 받고 압수수색이 시작되고 하니까 이제 얼굴을 까고 자, 자신들은 공익 제보자랍니다. 아니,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범죄자들이 자기가 공익 제보자라고 하는 놈들이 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그걸 또 뒤에서 비호하고 있는 자들이 민주당이고, 그걸 적극적으로 앞장서서 방탄 청문회를 열고 하는 인간이 최민희입니다. 최민희. 역사는 기록하고 있고 우리 국민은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최민희와 이들을 범죄자, 방심위 언론노조 삼인방, 이 둘이가 이걸 했겠습니까? 그 이름을 까서 주소를 알고 전화번호를 알고 하려면 어마어마한 일들이 필요합니다. 그런 일들을 공작하고 했던 놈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게 아주 거대한 카르텔입니다. 이 카르텔을 경찰과 검찰은 빨리 밝혀야 됩니다. 빨리. 지금 윤석열 정부가 국민들로부터 자신들, 윤석열을 지지한 국민들로부터 소외되고 있는 이유가 이런 일을 신속하게 빨리빨리 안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수사를 신속하게 안 하는 경찰, 검찰, 이런 담당자들은 교체를 시켜야 됩니다. 교체를. 과거에 문재인 정부 때 어떻게 했습니까? 정강스카처럼 제가 십오 월 단위로 압수수색 받았습니다. 십오 월 단위로. 어? 동부지검, 주, 어, 중앙지검, 남부지검, 동부지검, 검찰청이 돌아가면서 그것도 막 떼거리로 와갖고. 근데 왜 윤석열 정부에서는 왜 안 합니까? 검찰총장이 안 합니까? 검사들이 안 합니까? 경찰이 안 합니까? 그러면 교체를 해야죠. 교체를. 책임을 물어갖고. 왜 문재인 정부에 가능했던 일이 윤석열 정부에는 왜 가능하지 않습니까? 문재인 정부에는 제도 짓지 않은 사람에게 압수수색이 들어오고 했는데 이 윤석열 정부에서는 죄진 놈들이 너무너무 많은데 왜 신속하게 수사하고 구속시키지 않느냐 이거지. 저는 방심위 노조원들 반드시 철저하게 수사해서 구속시키고 김만배나 신학림처럼, 그리고 이들을 도왔던, 이 신원을 확인하기 위해서 이들을 도왔던 인간들도 그게 공무원이면 공무원 다 파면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어느 날 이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방탄 청문회를 열었던 최민희 저것도 징계를 해야 됩니다. 국회 윤리위원회 제소를 해야 됩니다. 왜? 뻔뻔한 범죄자임을 알고 의도적으로 국회 청문회를 열어갖고 멀쩡한 사람들을 괴롭힌 행위를 했는, 국회 권력을 악용해서, 이용이 아니고 악용해서 이런 행위를 한 최민희는 진짜 처단해야 됩니다. 처단.
그 청문회를 열던 감사를 열어갖고 자신의 진영에 불리한 말을 하면은 방, 말을 저지시킵니다. 말을. 말을 못하게 막아요. 그걸 누가 최민희가 위원장이라는 권한으로 그런 악, 악역을 스스로 하고 있습니다. 이 개월 전에 강규형 교수가 나와서 자기가 당한 그 처절했던 내용들을 쭉 얘기합니다. 그걸 듣다 보니 일반 국민이 들으면 어떻게 저런 일이 가능했겠는가, 분노할 일입니다. 최민희가 그걸 막기 위해서 강규형 교수로 입을 틀어막는 그런 장면. 그래서 국민의힘당이 민주당이 하는 거 저런 거 보고 나쁜 거는 배우지 말고 저런 끈질기게 전쟁하는 모습을 배워야 됩니다. 지금은 정치 전쟁 중입니다. 전쟁은 냉혹해, 냉혹해야 됩니다. 지략과 전략이 있어야 되지만 냉혹하고 잔인해야 이깁니다. 근데 민주당은 냉혹하고 잔인합니다. 그러니까 전쟁할 때마다 이깁니다. 근데 국민의힘당은 전투도 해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전쟁을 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동훈 같은 경우, 어제 같은 경우도 그런 말 하면 안 됩니다. 김건희 여사가 이제 대외 활동을 그만했으면 좋겠다. 김건희 여사가 여러 가지 문제가 많다. 그런 얘기를 하지 말고 이재명이야말로 얼마나 심각한 범죄자인가. 그런 범죄자도 지금 당대표를 하면서 진짜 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있는데 김건희 여사가 잘못한 게 있으면은 역시 조사받고 처벌받으면 될 거 아니냐. 어? 그리고 당신들은 진짜 비급한 인간들이다. 진짜 너무너무 비급해서 공격을 해도 한 여자, 그 나약한 여자 한 사람만 갖고 대통령 당선 이후부터 지금까지 그 여자만 공격합니다. 그게 민주당식 싸움 방법입니다. 약한 고리를 계속 공격해서 끊어라. 이 공산당 수법입니다. 공산당 수법. 거기에 그 공산당의 수법 전략인데 거기에 지금 자꾸 한동훈 그런 말을 하면 밀려 들어가는 겁니다. 말려 들어가는 겁니다. 오히려 그럴 때일수록 당대표가 아니 이재명 얼마나 범법자입니까 국민 여러분. 아니 이재명의 와이프 김혜경, 김혜경은 아마 김건희 여사보다 더 범법자입니다. 국가의 카드, 국민의 카드를 갖고 지멋대로 밥을 사 드시고, 어? 뭐 미장원 가시고 고기 구워 드시고, 드신 게 아니라 처먹었는 거 아닙니까? 그런 윤리의식도 도덕의식도 없는 인간들이 바로 그들 집단 아닙니까? 김정숙은 또 어떻습니까? 그 많은 옷들 공군 일 호기 타고 지 혼자, 대통령도 없는데 지 혼자 타지마할 묘역에 가서 지 혼자 사진 찍고, 이게 그에 비하면은 김건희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울에 달아도 비교가 안 돼요. 그런데 계속 민주당식 공격에 말려 들어가는 국민의힘당을 보면 한심, 한심합니다. 한심. 갈등이 생기는 이유는 용산도 완전하지 못하죠. 근데 국민의힘당은 정치 조직입니다. 정치와 정치가 전쟁을 해서 밀리지 말아야 됩니다. 근데 계속 밀려요. 왜? 전투와 전쟁을 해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계속 밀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변화가 되겠나 이렇게 생각하겠지만은 그런 마음으로 일치 단결해서 싸우면은 이길 수 있습니다. 누구나도 이길 수 있습니다. 계속 많은 것이 생긴다 할지라도 이길 수 있습니다. 김대남 같은 인간이 나타나고 명태균 같은 인간이 나타난다 할지라도 이길 수 있습니다. 왜? 그런 이길 수 있다는 생각을 갖고 움직이면은 모든 이기는 수법이 나오고, 야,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안 되지 하는 자꾸 그런 생각이 들면은 바로 한동훈식 그런 말이 나오는 겁니다. 한동훈도 당 대표가 되어서 나는 반드시 민주당을 이기고 이재명을 이길 수 있다. 이재명의 그런 말이 나오면은 오히려 김혜경, 김정숙을 받아치고 이번에 문다혜까지 받아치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들 진영의 여인들의 삶의 모습을 보면은 김건희하고 비교가 안 됩니다. 문다혜의 그런 모습을 국민들에게 국민의힘당도 힘껏 얘기를 해야 돼요. 어떻게 대통령의 딸, 어? 한 나라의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지낸 그 가족의 삶이, 일상이 저럴 수가 있냐고. 어? 부끄러운 줄 알라고 민주당에 얘기해야 돼요. 민주당에다가. 같은 편이니까. 그런 윤리 도덕률도 없는 인간들이 한 나라를 오 년 동안 통치했는데 나라가 꼴이, 꼴이 됐겠습니까? 지금 문다혜 만취 상태, 그게 문재인의 오 년 동안에 이 나라가 만취된 상태입니다. 문다혜의 모습과 이 대한민국의 문재인이가 통치했던 오 년이 똑같습니다. 딱 보, 보면은 똑같은 모습입니다. 술을 마음껏 쳐드시고 차도 지차가 아닌 차를 문을 열었다. 아마 차 문이 열렸으면 남의 차도 타고 왔을 거예요. 차도 불법 주차를 일곱 시간이나 하고 법, 준법 의식이 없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차를 만취 상태에서 차를 운전하면서 교통사고를 내고, 그게 바로 문재인 민주당의 오 년이었습니다. 그걸 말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김건희를 공격하면은 문다혜를, 김정숙을, 김혜경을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 어디 갔습니까? 왜 없습니까? 그러면서 얘기해야죠. 정치가 금도를 지키자. 어느 선까지는 지키자. 그래서 어느 선까지 지켜낼 수 있는 그 접점을 찾아내는 게 정치 아닙니까? 일방적으로 한 여인을 그렇게 매도하는데 그걸 논리적으로 정치적으로 방어해낼 수 있는 인간이 하나도 없다는 저 국민의힘당도 참 우퍼입니다. 우퍼. 예, 어, 하도 답답해서 말씀드리는데 저는 국민의힘당도 이런 식으로 전쟁을 하면은 민주당의 저 저질 막가파 거의 테러 수준의 공격을 막아낼 수 있다. 테러에는 테러로, 전쟁은 이에는 이, 눈에 눈을 일단 싸워야 됩니다. 그래놓고 그 힘이 팽팽해질 때 그때 외교적 협상을 통해서 서로서로 얻을 걸 얻어내는 것입니다. 민주당은 지금 뭐든 할 수 있다. 예, 다 할 수 있습니다. 탄핵시키면은 헌재 재판관이 지금 이제 조만간에 임기가 끝나기 때문에 국회에서 탄핵시키면은 바로 생명이 끝납니다. 왜? 헌재에서 심판할 수 있는 재판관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국민들은 준비를 해야 됩니다. 어떤 준비? 전광훈 목사께서 계속 말하는 혁명의 준비를 해야 됩니다. 국회가 만약에 헌재 기능도 마비시켜 놓고 탄핵의 절차를 밟는다면 국민은 국회를 탄핵시켜야 됩니다. 국민에게 국회를 탄핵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그게 헌법이 규정한 저항권입니다. 오일팔에 광주 시민들이 총을 들고 싸웠던 그 광주 시민들을 지금 여의도 국회가 헌법 수호 집단이라고 그랬습니다. 총을 들고 국군도 죽이고 경찰도 죽였는데 헌법 수호 집단이라고 했습니다. 진압하러 갔던 국군을 반란군이라고 그랬습니다. 헌법 유린 집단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준비해야 됩니다. 저 국회를 탄핵시킬 준비를 해야 된다. 만약에 헌정 질서를 어지럽혀 놓고 또 탄핵의 수순을 밟는다면 국민은 국회를 탄핵을 시킬 모든 만반의 준비를 해야 된다. 그런 말씀 드립니다. 예, 천육백사십칠 일 되는 미국 대사관 지킴이 시민들의 행동이 됐습니다. 어제는 강 목사님이 수고했습니다. 예, 아침 일찍 또 송화제 언제나 변함없이 와서 초소를 지키고 있습니다. 아, 미경님을 비롯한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